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주변에서 이게 프렌즈로 쉐도잉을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좀 막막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블로그를 좀 찾아보니까 예전에 이천팔 년도, 그러니까 지금부터 십이 년 전이네요. 그 당시에 한참 영어공부로 막 물이 올랐을 시절이 있었는데, 어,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정리해뒀던 프렌즈 쉐도잉 영어 공부법을 좀 소개를 드리려고 나왔어요. 그래서 제일 처음으로 자막 없이 이제 미드를 봅니다. 그 안에서 남들이 다 웃고 하는데 나는 이해를 못해. 그래도 그냥 참고 보는 거죠. 그냥 그 웃음소리를 즐기는 겁니다. 두 번째는 자막을 넣고 봅니다. 대신 영어 자막을 넣고 봐야 돼요. 영어 자막. 그러니까 이게 한글 자막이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세 번째는 영어 자막을 넣고 다시 보는데 이번에 이해가 안 가는 부분에서는 일시정지를 해두고 자막 해석을 한 번씩 하면서 봐요. 그래서 플레이 시간 이십 분 기준으로 한 십, 삼십 분 정도 걸리죠. 그러니까 정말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한번 쫙 멈춰놓고 그 영어 자막을 읽으면서 한번 해석을 해보는 거죠. 자, 네 번째 이제 중요합니다. 프렌즈 대본을 인쇄해서 할 일 없는 이동 시간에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영어 자막을 넣고 막힘없이 보고 막힘없이 웃습니다. 자, 이때 대본을 한번 인쇄해서 그거를 이제 공부하고 나면은 다시 봤을 때 이해도가 확 달라져요. 이전에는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이해를 안 됐다면 이 대본 인쇄하고 나서 다시 영어 자막을 넣고 볼 때는 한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막 없이 보고. 자, 그래서 한 편 가지고 한 다섯 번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보는데, 자, 이렇게 해서, 어, 영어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딱 알겠어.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는데 좀 막연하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화면으로 하나하나 보면서 어떻게 쉐도잉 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넷플릭스로 들어오셔서 프렌즈로 이제 처음에 시작을 하시는데, 제가 제일 처음으로 영상 하나 추천드릴게요. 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 시즌 쓰리를 추천했었는데 아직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즌 쓰리를 추천을 드리는데 그 중에서도 에피소드 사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에피소드 사에는 다른 에피소드도 물론 좋은 표현이 많지만 굉장히 좀 그 문장의 베리에이션이 되게 좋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어, 정말 이 한 편만 계속 돌려보셔도 정말 많은 표현을 익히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일 처음 어떻게 하냐, 여기 아래쪽에 자막 버튼 있잖아요. 이걸 끄고 그냥 한번 보세요. 그냥 쭉. 그러면서 아, 뭐 이런 관계구나, 얘 팔 다쳤구나, 이런 거 그냥 보시고 넘어가는 거죠. 자, 그 다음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다 보고 나서 이제 영어 자막을 켜고 봅니다. 자, 근데 영어 자막 켜고 보는데 이거 따라 읽으실 수 있으면 좋은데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힘드실 거예요. 그리고 발음이, 발음 연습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따라 하려다 보면은 좀 발음이 좀 잘못 잡힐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발음 연습을 하시면서 또는 뭐 인터넷 유튜브 영상 좋은 거 많으니까 그런 걸로 좀 이렇게 연습을 병행을 하시면서 따라하기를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시 쭉 보고 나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영어 자막을 한 번 더 놓고 보시는데, 이때는 이제 만약에 뭐 무슨 뜻인지 몰라요, 이게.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that's great가 무슨 뜻인지 모른다. 자, 그럼 뭐 한번 찾아보는 거죠. 뭐 여기 옆에 이제 사실 엘엘엔을 제가 지난번에 추천드렸던 엘엘엔을 까셨으면은 오른쪽에 이제 이렇게 떴을 때 어 이렇게 클릭하면 바로 이렇게 뜻이 나오니까 어, 아, 정말 편하네요.
Great.
<laughs> 다시 봐도. 자, 그렇게 해서 다 넘어간다. 자, 그럼 이제 뭐냐? 이게 이제 진짜 하이라이트인데 대본을 뽑아서 공부를 합니다. 자, 근데 대본을 이제 찾는 것도 괜찮지만 여기 엘엘엔 다시 보셔가지고 오른쪽에 세로 보기 열고 여기 프린트 버튼 있죠. 이거 클릭하면은 대본이 나와요, 이렇게. 또는 이제 문장이 막 잘 안 읽힌다. 그러면 이거 한번 천천히 쪼개서 읽어보고 하면서 이 공부가 끝나고 나면 다시 이제 영상으로 돌아오죠. 그 이때 엘엔을 끄고, 자, 이때 그리고 영어 자막을 넣고 보죠. 그러면 이 대본 공부하기 전에 만약에 여러분이 삼십 퍼센트 정도 이해가 갔다. 대본 전에 한 삼십 퍼센트밖에 이해가 안 갔다. 근데 대본 공부하고 나면은 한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요. 오십에서 육십. 이게 진짜 신기해요. 그럼 이 오십, 오, 육십까지 올라가면은 이 여기 그 캐릭터들이 웃을 때 같이 웃을 수가 있어요. 그게 진짜 신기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복잡했을 수도 있는데 제일 핵심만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자막 없이 보시고 자막 넣고 보고 자막 넣고 보고 대본, 대본 공부하고 자막 넣고 보고 자막 없이 보고 이겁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에 더 좋은 양질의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